제가 팔려고 하는 차는 이 차입니다. 2012년식 미니쿠퍼 쿠페, 지금은 단종된 모델 2인승 1600cc. 2인승이다. 이거는 장점인가요? 단점인가요? 그냥 단점입니다. 굳이 4자리를 탈 수 있는 차를 2자리 차를 산다는 거는 그냥 싼 맛에 까오에 한번 젖어보겠다. 그때 살 수 있는 제 이제 버짓 예산 안에서 가장 키로수가 적은 차를 산 겁니다. 제가 아마 49,000? 그때쯤 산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2012년식인데 49,000km밖에 안 탔고, 일단 미니쿠퍼 S 모델에 너무 질려 있었다. 아, 지긋지긋했다. 그래서 그냥 노멀 휘발유 모델 중에 키로수 제일 적은 걸로 그냥 빨리 대차하자. 그랬더니 아마 이 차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냥 별 고민 안 하고 사는데, 사실 타는 동안 별 문제 없고 아주 편하고 좋았습니다. 다만 이제 뒷자리가 없는 것에 대한 간과를 한 게 제 실수. 뒷자리가 없다는 거는 혼자 다니니까, 혼자 타니까 뒷자리 없고 조수석만 있어도 내가 불편할 일이 없겠다 했는데, 사람을 태우고 안 태우고의 문제가 아니에요. 뒷자리가 없다는 거는 내가 의자를 뒤로 못 제껴. 아무리 피곤해도 그냥 이렇게 똑바로 앉아서 쉬어야 되는 겁니다, 차에서. 그런 불편함. 그리고 혹여라도 이제 옆자리에 한 명을 태웠다 이러면은 둘 중 누구도 가방을 들 곳이 없어요. 둘 다 트렁크에 놔야 됩니다. 뭐 그런 것들, 자질구레한 게 좀 귀찮은 게 많아요. 아까도 오면서 이제 살짝 말했지만 이번에는 이제 뒷자리 있는 차를 타보겠다. 그래서 한번 차를 보러 가려고 하고, 차는 그냥 저렴하게 이제 엔카에 올려놨는데 연락이 되게 많이 오시네. 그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너무 연락이 많이 와서 확실히 차는 살 때 애초에 키로수가 좀 낮은 걸 사는 게 팔 때도 편하다. 일단 차는 팔릴 것 같으니까 차를 한번 보러 가면서 또 더 자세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리도 넓은데 자기 내리기 힘들게 주차하죠.
문콕을 당하면 안 되잖아. 이제 차 팔아야 되는 마당에 문콕 당한 차를 또 팔 순 없죠. 항상 이렇게 저 차가 풀로 문을 열어도 내 차를 건드리지 못하는 이런 각도로 주차를 하는 게 진정한 이제 차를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이죠. 자, 밥을 먹고 차를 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불고기 아파세트 2개 받으시죠?
네.
아, 예, 사장님, 제가 그분하고 통화했는데, 근데 제가 더 이상 4시까지는 한번 기다려보고, 내가 싸게 올리긴 싸게 올렸나봐.
연락이 온다고?
햄버거를 먹으면서 일단 중고차 매매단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남자는 그냥 팔릴 것 같다 싶으면 바로 다음 차를 봐야죠. 차가 없는 이 잠깐의 텀을 견딜 수 없어요. 그쵸?
네. 전 다음 차를 사놓고 차를 팔아요.
아, 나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차를 세워놓을 데가 없어. 미리 사버리고 앞차를 판다. 근데 앞차가 안 팔리기 시작하면 개짱나는 거야 이제.
아직까지는 실패한 적이 없어요.
하루고 이틀이고 앞차가 안 나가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어.
그러면 조금 짜증난다. 네, 지금 저 차도 제가 구매 리스트에 있는 차인데 이제 F20 118D네요. 차가 네, 제 기준에는 뭐 작고 제가 좋아하는 해치백 스타일의 디젤, 그리고 후륜 구동의 5대5 무게 배분, 저급에서 갖출 수 있는 모든 걸 다 갖춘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118D는 약간 아쉬운 점이 뭐가 있냐면 그 전세대 282 120D에 비해서 출력이 많이 낮아졌어요. 마력이 한 20마력 이상 낮은 것 같은데 실제로 타봤을 때 그렇게 막 20마력 이상 낮게 느껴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수치상으로는 마력이 낮아졌기 때문에 뭐 배기가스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마력이 낮아진 것 같아요. 제가 282 120D를 타봤을 때는 그냥 딱 적당하다는 정도의 출력이었는데 예, 저 친구가 마력이 낮아진 게 좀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지가 좀 그런 게 관건일 것 같아요. 아, SKV1 납품. 첫 번째 보러 온 차는 F20 118D 모델을 보러 왔.
차 보이죠?
저거 아닌가요? 저거? 저거 같은데? 딜러분이 촬영을 해도 된다고 할지 모르겠네. 좀, 여기 그냥 썩다리 BM들이, 아니 썩다리라고 하면 또 BM 썩다리를 살 거기 때문에.
안녕하세요.
네, 차 보러 왔어.
일단 지금 차를 보러 왔습니다. 내가 생각한 거보다 이쁜데?
차를 조금 앞으로 빼도 될까요?
네? 아, 네네네.
혹시 촬영을 좀 해도 돼요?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.
아, 진짜요? 저는 안 나오죠?
네네.
같은 경우는 검사 있잖아요.
테일이.
검사로 여기 붙여놨는데 이게 스티커 제거제를 뜯어야 되는데 못 뜯었어요. 시간이 없어서.
아, 이 본드가 남았구나.
네, 이거 지우면 돼요.
트렁크가 무시무시한 게 들어있네요. 봄에 아크라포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배기의 명품 아크라포비인데 아마 팁만 달려있는 게 아닐까.
저 같은 경우 내비 개조해 놓은 거거든요.
아, 안드로이드에?
아, 안드로이드는 아닌 것 같아요.
안드로이드는 아니네.
3 시리즈 다 똑같더라고요. 네, 원래 조그마잖아요.
그죠.
그리고 이거 코딩하고 이런 거 다 해놨거든요.
키는 하나밖에 없는 거죠?
네, 키는 한 개예요.
싹 이렇게 사러 가면 키 한 개의 확률이 50% 이상이에요.
네, 맞아요. <laughs> 이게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.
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키를 전차주가
키를 바꾼 것 같아요. 빼서 팔고.
네, 신정으로 바꿔놨었어요.
아, 이게 원래 디젤은 이렇게 떨리나 보다. 교환은 휀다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? 휀다가 어느 쪽 휀다가 교환했어요?
잠시만요.
요쪽 프로펠 흔적이 있네요.
네.
이렇게 교환을 나중에.
성능에서도 그거 보고 한
그리고 이게 확대 그 보험 이력 해가지고 보험 이력은 있어요.
예, 그건 있으니까.
보험 이력이요?
예, 그 전손 이력은 있어요.
얼마나 있어요? <laughs> 전손이 있어요.
No more good reasons to leave the seasons.
이거 확대 전.
This breeze is Jesus, the season's about as cool as my t-shirt. This chick is old school like Shell Toe Adidas. She feed me shellfish, I need it. Since I don't eat beef or chicken, pork always bleeding. Y'all had enough of your summer, go leave and go back to Bummer, Ohio. Why only wild out on the weekends? I'm on a